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오일 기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밈코인 대표주자 페페의 현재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낱낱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단순한 가격 확인이 아닌 시장 흐름과 투자 전략까지 통합적으로 접근한 분석이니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페페의 가격은 약 영 점 일사칠 원입니다. 전일 대비 약 이 퍼센트 하락한 수치로 영 점 영공공삼 원이 빠진 상태죠. 이십사 시간 기준 고가는 영 점 영일오일 원, 저가는 영 점 영일사육 원이며 하루 동안 거래된 수량은 약 사천구백억, 거래대금으로는 약 칠십여 원 수준입니다. 가격은 소폭 하락하고 있지만 여전히 알트코인 시장에서는 가장 높은 유동성 중 하나를 유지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차트를 보면 올해 초 강력한 상승 이후 급락세에 접어들었던 페페는 이월 이후로 장기적인 횡보 구간에 들어선 상태입니다. 사월부터 유월까지 영 점 영일이 원에서 영 점 영일팔 원대의 박스권 내에서 반복적인 파동을 그렸고 최근에도 비슷한 움직임을 이어가고 있죠. 오늘 기준으로도 기술적으로는 중간 지점인 영 점 영일사칠 원 부근에서 지지력을 시험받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거래량입니다. 현재 거래량은 약 사천구백억 원에 달하는데 이는 단순한 가격 변동 이상으로 시장 참여자들이 여전히 페페에 대한 관심을 갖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특히 최근 며칠간 하락에도 불구하고 대량 매도보다는 분산된 매수세가 꾸준히 유입되고 있다는 점에서 급락보다는 바닥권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봤을 때 현재 페페는 단기 박스권 하단인 영 점 영일사오 원을 지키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지지선이 유지된다면 다시 영 점 영일오 원에서 영 점 영일육오 원까지 반등할 가능성이 있으며 박스권 상단을 돌파할 경우 영 점 영일팔 원까지의 슈팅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영 점 영일사오 원이 무너지면 영 점 영일삼 원대까지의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가격대에서의 반응이 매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제 최근 이슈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페페는 본질적으로 밈코인으로 분류되며 도지코인, 시바이누와 함께 밈코인 삼 대장 중 하나로 시장에서 자리 잡은 프로젝트입니다. 그러나 단순한 밈에 그치지 않고 최근엔 유틸리티와 커뮤니티 강화를 중심으로 여러 가지 업데이트를 진행하고 있다는 점이 주목받고 있죠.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페페 브이투라고 불리는 거버넌스 개편과 관련된 커뮤니티 주도 제안입니다. 기존의 투기성 이미지에서 벗어나 실질적인 DAO 형태로의 전환을 모색하고 있으며 일부 탈중앙화 거래소, 덱스에서는 페페 기반 유동성 풀을 생성해 실사용 확대를 도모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같은 움직임은 단순히 재미있는 코인에서 사용되는 코인으로 변화하려는 노력의 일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엔 NFT 생태계와의 연결도 시도하고 있습니다.
페페 테마의 NFT 프로젝트가 다수 생성되고 있으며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페페를 기반으로 한 GameFi, GameFi 프로젝트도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시도는 단순히 밈코인에 머물지 않고 웹쓰리 생태계 내에서 실질적인 가치를 제공하려는 방향성과 맞닿아 있습니다. 다 맞닿아 있습니다. 이런 펀더멘털 강화 움직임은 투자자들에게 새로운 기대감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은 프로젝트 자체의 실체보다는 커뮤니티 열기와 시장 심리에 의존하는 비중이 크지만 점점 자율적인 토큰 경제와 유틸리티를 갖춘 구조로 변모하고 있다는 점에서 장기 보유자에게는 긍정적인 흐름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향후 전망은 어떻게 될까요? 단기적으로는 현재 가격대인 영 점 영일사오 원이 무너지지 않는다면 이 구간에서의 박스권 매매 전략이 유효할 것으로 보입니다. 영 점 영일사오 원에서 매수, 영 점 영일육오 원에서 부분 매도, 이후 영 점 영일팔 원 돌파 여부를 확인하는 전략이 타당하죠. 또한 하락 시엔 영 점 영일삼 원 이에서의 재진입도 고려할 수 있으며 여전히 중장기 상승 여력은 살아있는 상황입니다. 중장기적으로는 두 가지 시나리오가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강세장이 재개될 경우 밈코인 계열에 대한 관심이 급격히 높아지는 흐름이 재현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과 같은 밈코인 슈퍼사이클이 다시 등장한다면 페페는 그 중심에 설 확률이 높습니다. 두 번째는 커뮤니티 주도의 펀더멘털 강화가 실제로 성공하여 페페가 단순한 밈의 상징이 아닌 밈의 실사용 대표 코인으로 자리매김하게 되는 시나리오입니다. 이 경우 페페는 단순한 유행성 종목을 넘어 웹쓰리 시대의 문화적 토큰으로 진화할 수 있으며 이는 가격 측면에서도 새로운 고점을 열 수 있는 구조로 이어지게 됩니다. 정리하자면 현재의 페페는 단기적으로는 바닥권 매수 타이밍을 제공하고 있으며 중장기적으로는 펀더멘털 강화와 시장 심리 회복에 따라 급등 가능성을 내포한 종목입니다. 기술적으로는 지지선이 명확하고 펀더멘털적으로도 방향성을 가진 프로젝트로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에서의 매수 전략은 리스크 대비 기대 수익이 높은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 암호화폐 시장 정말 하루가 다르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물론이고 알트코인들까지 각종 종목이 빠르게 움직이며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 이런 급변하는 시장 속에서 우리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할까요? 바로 지금이 중요합니다. 방향성을 잃고 방황하는 시점, 그리고 뚜렷한 전략 없이 무작정 들어가는 순간 자산은 쉽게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고 검증된 정보가 절실한 시기죠. 지금 여러분께 안내드릴 정보는 단순한 코인 정보가 아닙니다. 단기 수익을 노리는 감이 아닌 실질적인 분석과 흐름을 기반으로 한 정확한 코인 종목 정보입니다. 바로 구독자분들을 위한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 서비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이 번호로 숫자 일만 문자로 전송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별도의 금전 요구 없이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선별된 종목 정보, 그리고 평단에 맞춘 일 대일 상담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문자 한 통이면 충분합니다. 숫자 일, 딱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 이후의 과정은 모두 저희가 책임지고 안내해드립니다. 금전 요구?
없습니다. 후원 요청 절대 없습니다. 저희는 광고성 정보나 유료 결제 유도를 목적으로 한 서비스가 아닙니다. 오직 구독자분들에게 신뢰를 기반으로 한 정보를 제공하고 진짜 수익을 함께 만들어갈 파트너가 되고자 시작된 서비스입니다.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많은 분들의 문의를 받아왔고 수많은 종목을 분석하며 실제 시장에서의 반응을 바탕으로 검증된 종목만 추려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 평단에 따른 맞춤형 종목 상담 가능, 코인 초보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이용 가능, 실시간 대응 전략 공유, 누구나 쉽게 참여 가능한 문자 시스템. 여러분은 더 이상 수많은 정보 속에서 혼자 고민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랜 시간 시장을 분석해온 저희 팀이 여러분의 입장에서 직접 정보를 전달드리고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도 수익을 노릴 수 있는 방향을 제시해드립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이 번호로 문자 하나만 보내보세요. 복잡한 절차 없습니다. 딱 숫자 일만 보내시면 바로 신청 완료 처리됩니다. 그 후에는 개별 안내를 통해 맞춤형 정보가 전달됩니다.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지나가는 루머성 이야기나 유행만 좇는 단기 트렌드가 아니라 기술적 분석과 수급, 시장 심리를 종합적으로 분석한 결과를 바탕으로 한 정제된 정보입니다. 평단 진입 전략부터 손절과 익절 타이밍까지 정확하게 안내드리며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도록 구조화된 상담이 제공됩니다. 이제는 혼자 고민하며 매매하지 마세요. 막연한 기대감보다는 체계적이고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참여 방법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문자창 열고 숫자 일만 입력해서 전송, 이게 끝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러면 신청이 완료되고 곧바로 개별 안내가 전달됩니다. 오늘의 급등 포인트 채널을 통해 올라오는 영상도 참고하시면 더욱 심도 깊은 정보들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도 운영 중이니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세요. 아이디는 코인 육육일일로 동일하며 마찬가지로 숫자 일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시고 확실한 정보의 차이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투자는 정보력 싸움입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정확하게. 그 차이는 결국 계좌 수익률에서 드러납니다. 저희는 오랜 경험과 검증된 분석력으로 여러분의 투자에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더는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행동해보세요. 구독자분들께만 백 퍼센트 무료 정보로 제공됩니다. 영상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더 나은 정보 제작의 원동력이 됩니다. 감사합니다.